아, 이거 설명하는 와중에 펌핑 됐어요. 일반 사람들 어떤 게 좋을까요? 한국 일류 선수잖아요. 다 이유가 있어요.
아, 이
등 운동한다 그럼 보통 몇 개 합니까?
비시즌 때는 한 다섯 가지 정도로 구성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 시즌 때는 좀 더 디테일한 운동들이 많이 들어가니까
시즌 더 많이 하고
아, 더 나눕니까?
지금 큰 운동 위주로.
다섯 개. 근데 제가 등 운동할 때 보니까 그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이렇게 막 꼬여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음, 예, 로프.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런 거 막 하잖아요. 이, 이렇게 하고.
아, 그, 그거 꼬인 걸로 안 하죠. 아, 이분 헬스 안 해보셨네. 그 일자 바로 하잖아요, 바로.
아, 바로, 바로. 저는 또 사람들한테 헷갈렸네요.
그, <laughs>
<laughs> 저희는 꼬인 거라, 예, 꼬인 거랑 다.
그것도 확인합니다. 근데
아, 아.
뭐, 한 건.
<laughs> 넘어
그, 그, 그거 어떻습니까? 좋아하십니까?
자주 하는 운동인데 저는 그 운동을 등 운동 초반에 이제 선피로 운동으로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선피로요.
예, 이제 예, 웜업 운동으로
아, 웜업으로 이제 피를 몰아주기 위해서.
우리 운동 잘못했네. 저 마지막에 했거든요.
저도 마지막에 했어요. 마무리로.
마지막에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첫 번째로 해서 이제 activation 광배를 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해놓고 하게 되면 다음 운동에서 훨씬 더 좋은 느낌 받아줄 수 있어요.
와, 저 한, 한 배워보겠습니다.
아,
좋네요.
자, 일단 이런 바를, 일자 바를 하나 잡아주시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팔에 이런 신전을 이용한 등의 운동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영 선수들 보면은 이렇게 당기는 동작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그렇게 해서 등이, 등이 많이 발달하는 이유거든요. 이게 이걸 많이
아,
아,
당기다 보니까
물, 물을 이제 끌어, 끌어당긴다고. 예.
이것도
어, 진짜, 어, 쉽네.
예.
똑같은 원리입니다. 여기도 넘겨보시면은 한번 뒤로 쭉 빼보시면 광배근 톤의 증가가 크게 이게 세게 일어났네요. 밑에까지 꽉 잡힙니다. 그래서 <laughs>
저는 아무 느낌이 없는, 날개가 없는데요.
네, 등에 힘이 들어가 느껴지실 건데 이렇게 뒤로 넘겨보시면은, 그래서 이 동작을 응용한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고, 얘를 처음 눌러놓은 상태에서 보통 흔히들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우리가 잘 들고 왔다가 풀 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놔버리는데
예.
어, 그렇죠.
우리가 항상 이 바를 누르고 있다는 느낌을 계속 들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당길 때도 누르고 있지만 당연히 풀 때도 누르고 있다는 느낌 가져가면서 얘를 그냥 쉽게 풀어버리면 안 됩니다.
와.
텐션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끔.
아.
아니, 광배 움직이는 거 보십시오. 와. 말이 됩니까?
그래서 좀 팁을 드리면은 이 무게 중심이 중요한데 얘를 그냥 팔만 이렇게 따라가는 것보다 같이 발의 중심도 약간 앞으로 넘겨주시면은 훨씬 더 많이 스트레칭 되고, 들고 올 때 약간 중간까지만 발의 중심 빼주시면 됩니다. 할 때
아니,
아, 이거 설명하는 와중에 펌핑 됐어요. 지금. 더 튀어나왔어.
김건우 선수 원래 이거 워밍업 하실 때 한 몇 킬로를 합니까?
한 육십 킬로그램. 근데 이거 너무 막 과하게 하지 않고 한 열 개씩 한 오 세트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이거 주특기거든요.
저도 좀 합니다.
네, 사실 헬스 좀 하신 분들은 요거를 잘해요.
예. <laughs>
자기만의 그게 있으면 요거를 갖고 와서 끼울 때까지 간지거든요.
예.
이게 아시죠? 사람들이 계속 쳐다보거든요.
뭐 왜 쳐다봐요, 그, 그를 왜 쳐다보는데.
아니, 그러니까 당기고는, 당기고는 만들어져 있잖아요. 얘는 가서 자기가 골라야 돼요, 종류를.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좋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제 했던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하던 대로. 아니, 웃지 마시고. 제가 원래 했던 대로.
네, 아, 안 웃고 있습니다. 예.
약간 리바리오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아니 이게 어쩔 수가 이렇게도 하고 자세가 지금 잘못됐나요? 잘못됐어요. 이렇게.
일단 가동이 너무 짧고 좀 <laughs> 다리 이렇게 피셔가지고 중심의 이동이 조금 들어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심을 약간 앞으로 보내준다 생각하시고 좀 더 발 뒤로 전체적으로 뒤로 이동하시고 이렇게 앞으로 쭉 밀어주고 완전 늘린 상태에서 들고 오는데 들고 올 때 허벅지가 펴시는 느낌으로 크게. 오케이. 자, 따라갈 때 중심 약간 따라가고 다시 둘, 마지막에 마지막 약간만 들어주겠습니다. 살짝만. 오케이.
와, 가동.
우와, 자세 좋아요.
이렇게 누르면서, 이렇게 누르면서 오케이.
오.
와, 이게 와, 와, 진짜 재밌어요.
아, 나는 운동하고 싶다, 지금.
방금 제가 귀에 쏙 들어온 게 뭐냐면 중심 이동을 중간 넘어서까지 딱 해라니까 저도 모르게 있잖아요. 다 하려다가도 딱 힘을 주는데 거기서 이게 진짜 딱 걸려요.
아.
어, 자신감이 확 올라가네요, 진짜. 좋은데요, 진짜.
이 정도면 다 배운 것 같은데?
아, 답이 안 주죠.
아, 더 배울 거 당연히 있지만, 어떻습니까? 이 정도 일반 사람들 기준으로 봤을 때.
네, 이 정도만 해도 일반 사람들 기준에서 충분히 등을 다 만들 수 있다 봅니다.
일반 사람들 기준으로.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 운동들을 어떻게 더 잘 하느냐가 중요하지 더 많은 운동들 가짓수를 늘리는 거는 크게 의미 없다 봅니다.
아. 예. 자, 여기서 제가 체육관에서 항상 하는 논쟁이 있어요. 이 분할이냐, 삼 분할이냐, 사 분할이냐에 대해서
어,
어,
논쟁이 많아요. 제가 이 분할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사분할을 선택을 하는 스타일이에요.
일반 사람들 어떤 게 좋을까요?
근데 할 수만 있다면은 저는 초심자들한테는 무분할을 추천드리고, 예,
예.
무분할요?
무분할.
아, 매일 다 하는 거.
네, 근데 그게, 그건 영양과 휴식이 뒷받침돼야 되고 또 빡셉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무분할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숙련자 같은 경우에는 이, 삼 분할로 넘어가는 게 낫지 않나.
예.
아, 아 사분할로 맞네, 맞네요.
아.
사 분할은 이제 진짜 조금 숙련자 고수들 위주로.
완전히 그냥 너무 펌핑돼서 막 그거 된 사람들이 하는 거잖아요.
예.
저는 저를 고수라 생각했네요.
<laughs> 초심자들이 사 분할을 하기에는 아직 그 부위를 완벽하게 털 수 있는 기술이 없을 뿐더러 회복하는데 그런 오랜 시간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주마다 한 최소 두 부위, 두 번씩은 건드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많아도 한 삼 분할 정도 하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아. 아. 맞네요, 맞네요. 이게 털려야 되는데. 덜 털렸는데 또 이게 또 보디빌더처럼 한다고 또 맞죠?
털린 적이 있나요?
안 털려서 제가 이분화 하지 않습니까?
아, 안 털려서.
어떻게 하루에 일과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침에 보통 열 시부터 아침 수업 시작하고 중간중간에 짬이 있으면은 이제 옷 관련해서 회의도 하고 수업 이어나가고 개인 운동하고, 근데 개인 운동도 다 파트너 레슨이라 가지고
예.
아,
같이 선수들하고 같이 운동을 해줘야 되고, 또 저녁 한 열 시까지 계속 비슷하게 수업을 합니다.
와.
그럼 열두 시간 동안 일하네요?
네, 보통 열두 시간 정도.
근데 그 열두 시간을 수업만 하, 하는 게 아니고 수업 끝나자마자 바로 달려갑니다. 저 어디 달려가나 했더니 밥 먹을 시간이 없잖아요. 가서 보충제 말아서 드시고 다시 수업하러 갑니다. 맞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와.
근데 그러면서도 이 몸을 유지한다는 게 진짜 대단한 거죠.
음. 아, 난 진짜 세상을 요즘에 너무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인류잖아요. 한국 일류 선수잖아요. 다 이유가 있어요.
아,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
예, 이렇게 사시는 분들은 다 이유가 있어요.
아, 제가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지금 사실 엄청난 큰 시합에 챔피언이 된 거잖아요. 맞죠? 저희 극돌 챔피언.
네.
맞아요.
<laughs>
또 이제 꿈을 위해 쫓으러 갈 겁니까? 아니면 이런 사업가가 돼?
꿈을 놓진 않고 있고 제가 앞으로 선수로서 아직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 큰 무대 밟아보고 싶어서 나중에 예, 선수로서 더 발전해야 됩니다.
아, 선수로서 더, 와. 어, 닭살 돋았어. 아, 나 이런 건 닭살 돋더라.
어, 야, 그래서 예.
어, 닭살 돋았어. 남자는 뭐다? 헬스를 해야 돼요. <laughs> 남자는?
<laughs> 자, 격투기 채널인데 자꾸 <laughs> 헬스 지향 방송에.
아, 아, 죄송합니다. 남자는 격투기도 하고 헬스도 해야 됩니다.
아, 멋있어요. 그.
꿈을 위해 쫓아가고 후배들 양성을 할 것이고.
네, 그래서 또 동생들을 또 챙기려면은 여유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
아,
아,
경제적으로도 조금.
아.
지금 김건우 선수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 채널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제 주변에서 옷을 사고 싶은데 옷을 못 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 정말요?
오 분 안에 완판 맞죠?
제일 빠른 건 삼십 초.
삼십 초 완판.
<laughs>
삼 조 완판?
아, 지, 진짜.
어, 이거 무슨 대단하시네. 오늘 제가 김건우 선수랑 이제 운동을 우리 잠깐 배워봤는데 어땠습니까? 배워보신?
아, 제가 조금만 더 일찍 만났더라면.
아, 그런 아쉬움.
어, 진짜요.
예.
피트니스 쪽으로 이렇게 좀 잘 배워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예.
그 <laughs> 동네 선배들 때문에.
그죠?
예. 김건우 선수 몸을 보면 믿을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리고, 그리고 저는 느낀 게 이제 가르쳐 주실 때 그 디테일.
그렇죠.
예. 그 디테일이 그냥 디테일이 아니고 본인이 완전히 이해를 하고 있는 디테일이 느껴졌어요.
그렇죠. 아, 그렇죠.
예. 뼛속 깊이 알고 있는 걸 말해주는 느낌.
우리가 사실 자기가 이해 못했으면서도 그 살짝 말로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 무슨 말인지 알죠?
그게 그 깊이가 없어요.
얕은 지식인데 아 무슨 또 전문 용어 써가면서 막 하는 사람이 있는데 김건우 선수는 이게 진짜 진, 찐텐.
예. 예, 그렇죠.
김건우 선수 마지막으로 목표 한번 말씀해 주시고 이제 마무리하시죠.
선수로서 제가 아직 더 많이 성장해야 되기 때문에 내년에 좀 더 큰 무대 나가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유튜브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팬들과 소통하면서
예.
어.
좋은 모습, 좋은 영향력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 좋아.
네.
감사합니다, 양릉.
양르 이렇게 우리 저 한번.
양릉.